너무나도 신뢰할 수 있고 고품질의 나사를 단단히 고정하기 위한 도구가 필요하다면 문제없어요. 저희 텅스텐 강철 크로스 드라이버 헤드가 당신의 요구를 충족시켜 드릴 거예요. 이 제품은 크로스 드라이버 헤드가 단단하게 나사를 잠그는 것 외에도 텅스텐 강철로 만들어져서 높은 토크 및 경도가 있는 것은 물론이고 녹을 만들지 않습니다. 동시에 저희는 다양한 종류의 나사와 장면에 적용할 수 있는 완벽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의 텅스텐 강철 크로스 드라이버 헤드는 강력한 자석을 갖추어 나사를 쉽게 흡착시킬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이를 통해 당신의 작업은 더욱 효율적이고 정확해질 것입니다. 저희 제품은 독일 정밀 제조 기술을 사용하여 절대적으로 고품질입니다. 당신도 이제 저희의 텅스텐 강철 크로스 드라이버 헤드를 선택하시고 보다 쉽고 즐거운 작업을 경험해 보세요.